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시작도 전에 큰 이슈가 있었던 이벤트 The Hatch. 한국 시간으로 7월 3일 새벽 2시에 오픈을 하며 본격적인 이벤트가 시작됐는데, 이벤트가 시작된 지 불과 2시간 만에 압도적인 싫어요 수가 찍히며 역대 가장 낮은 평점을 받은 이벤트가 되었어. 무슨 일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시작 2시간 만에 좋아요 비율 40%로 역대 가장 낮은 평점을 받은 이벤트가 되었다고 했지. 지금 7월 4일 오후 3시 기준으로 무려 좋아요 비율이 26%로 급감하며 점점 더 최저점을 찍고 있어. 이벤트 시작 전부터 테디 논란으로 구설수가 있었지만 개발자 퇴출 및 계정과 그룹 영구 삭제로 어느 정도 민심을 잡은 것처럼 보였는데, 이 문제도 문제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벤트가 재미도 없고 영 별로라고 해. 지난 더 헌트 때 이미 나왔던 문제점인 참여 게임이 너무 많다는 문제가 또 나왔어. 이번 이벤트의 원래 목표는 게임 1000개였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참여한 게임은 300에서 400개라고 해. 이 게임마다 각각 3에서 5분 정도를 투자해서 에그를 모을 수 있는데, 이 모으는 과정이 재미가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의미 없는 과정의 반복이라는 거야. 심지어 꽤 많은 게임들이 에그에 관한 아무 힌트나 설명이 없어서 그냥 무작정 돌아다니며 찾아야 하더라고. 게다가 이번엔 게임마다 지정된 에그가 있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에그가 나와서 기껏 힘들게 얻었더니 중복 에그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운이 없으면 게임을 계속 돌거나 병합기에서 에그를 합쳐서 다른 에그로 바꾸거나 아니면 거래를 해서 다른 사람과 바꿔야 해. 크리크래프트는 이게 무슨 펫시뮬이냐며 비판하기도 했지. 뿐만 아니라 이벤트 설명 페이지에서 수백 개의 체험, 더 이상 한 곳에서만 진행되는 에그 헌트가 아니랍니다. 더 넓은 세상이 열릴 거예요. 수백 개의 체험이 참여하는 로블록스 역사상 가장 큰 이벤트를 만나보세요. 라는 내용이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 사람들이 원한 게 바로 한 곳에서만 진행되는 에그 헌트였거든. 그런데 보란듯이 이런 내용을 넣어서 마치 조롱하는 것 같다는 안 좋은 반응이 이어졌어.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진 결과 로블록스 이벤트 역사상 가장 많은 싫어요를 가장 빠르게 모은 거야. 벌써 하루 만에 26%까지 내려갔고 이 영상을 만드는 동안에도 1%가 떨어져서 25%로 떨어졌는데 과연 이게 얼마까지 떨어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